티비 김재구입니다. 오늘 저 내일이 이제 그 이준석 대표 윤리위 예, 논의가 내일 시작돼가지고 내일 이제 운명의 날이 내일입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 성접대 사건 관련해서 접대 당사자인 아이카이스트 김성진대표 법률 대리인인 김소연 변호사가 오늘 오전에 국회 사무처를 통해 가지고요, 국민의힘 윤리위의 증거 자료 일부를 제출했다고 오늘 밝혔어요. 해당 자료에는 성접대 및 증거인멸 관련 녹취록, 김성진 민형사 관련 증거 자료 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본인 외에 개봉금지 상태로 제출한 증거 자료는 국민의힘 윤리의원 개개인 앞으로 송달하는 방식인데, 자, 이렇게 이제 해서 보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같은 방식을 택한 이유는 참고 자료를 중간에 임의로 가로채거나 개봉하는 등의 사전 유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김소연 변호사가 밝힙니다. 지난번에도 윤리위 징계 관련 서류를 사무처가 중간에 가로채면서 송달이 안 됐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철두철미하게 이렇게 송달을 했다는 겁니다. 혹여라도 윤리위원회가 아닌 자가 사전 개봉이나 우편을 가로채는 그런 행위를 할 경우에 현행법상 처벌이 불가피해질 것임을 엄중 경고한다. 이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보냈다는 얘기죠. 김소연 변호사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써놓고서 마지막에 또 이런 글을 썼네. 어, 김소연 변호사 글. 제가 부산 재판에 와 있는 사이에 저희 사무실 직원이 국민의힘 당사에 갔다가 다시 안내받아서 국회에 가서 이리저리 물어물어 무사히 제출을 했다고 하네요. 하찮은 이준석 때문에 저희 사무실 직원까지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이렇게 페이스북에다가 김소연 변호사가 글을 올렸어요. 그러면서 부산에서 어, 보고를 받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부산에서 어, 김소연 변호사가 직원으로부터 보고를 받았다고 그런 글까지 세세하게 페이스북에 써놨네요. 어쨌든 뭐 김소연 변호사 아주 야무지고 정말 일 잘하는 변호사, 아마 우리 국민들이 다 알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오늘 또 이준석 당대표 때문에 많은 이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영옥 여사가 이런 말을 해요. 이준석 대표가 이십 일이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하락한 거 자신 있게 해결할 수가 있다. 이런 말을 얼마 전에 했었죠. 여기에 대해서 전여옥 여사가 완전 블랙 코미디를 하고 있다. 이 대표의 발언이 너무 웃긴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블랙 코미디를 할 상황인가 싶다라고 얘기하면서 전 의원이 이 대표 별명이 마삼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선 중진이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지지율이 바닥을 기어서 선거에서 세 번이나 떨어진 이준석이가 마이너스 삼선 주인공이 대통령 지지율 하락을 이십 일 만에 해결한다? 참 너무 웃긴다. 참 블랙 코미디다. 코미디. 그리고 또 이십 일 만에 대통령 지지율을 올려주겠다면 뭔가 그런 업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선거에서 이십 일 만에 오 퍼센트 지지율을 삼십 퍼센트대로 올려서 당선됐다든가 아니면 오십 퍼센트 정도 해서 재선을 했다든가 이런 업적이 있어야 되는데 숫자가 땡 영선, 그것도 마이너스 삼선 아닌가. 이런 사람이 뭔 대통령 지지율을 원위치시키겠다 이렇게 헛소리를 하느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도 굉장히 고민정스러운 게 있다. 민주당 의원 고민정스러운 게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그 가끔 그 고민정 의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이도 완전히 고민정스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뭐 우리 배현진 최고위원이 어제도 한마디 했고 오늘도 한마디 했는데 굉장히 참 문제가 있는 이준석이다. 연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대표가 워낙 게임 논리를 좋아하니까 하는 말인데 game is over, 게임은 끝났다. 무슨 얘기냐? 이준석이가 저 윤 대통령 귀국하실 때 공항에도 마중 나가고 그랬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늘 이준석 대표가 지금 버스 안 타면 끝난다. 이렇게 겁을 줬어요. 안철수 저 의원한테도 그랬었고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그랬었고 참 많은 분란을 일으켰던 이준석. 결국 버스는 떠났는데 손을 들면 뭐하냐. 이준석 당대표, 당신이 했던 말이 지금 떠오르네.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들이 이제 끝났다. 왜냐하면 칠월 칠일 날은 허접한 이준석의 주식이 여의도에서 상장 폐지된다 이거야. 내일이면 이준석 주식은 상장 폐지되는 날이다. 운명이 끝나는 날, 이렇게 정하고 싶어요. 어쨌든 뭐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스물네 시간 남았나요? 채 고정 남았다고 봅니다. 운명이 어떻게 갈릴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그런가 하면은 제가 어제 그 대통령 비서실에서 비서관 아, 아내인 신 씨가 김건희 여사님을 수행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방송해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대통령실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비서관 아내 김건희 여사 수행 절대 안 했다. 이런 말을 오늘 발표했어요. 오늘 우리가 종편이고 뭐 언론이고 제가 어제 방송하면서 분명히 오늘 터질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 터졌네. 이것이. 어쨌든 대통령 부부 나토 정상회의 참석에 이원무 인사비서관 아내 신모 씨가 동행해가지고 특혜 적법상 논란이 불거질 거라고 내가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불거졌습니다. 대통령실이 오늘 적법적인 절차를 걸쳐서 기타 수행원으로 참석한 것이다. 논란의 소지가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대통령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 씨는 인사비서관의 부인이어서 스페인을 간 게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스페인에서 진행된 행사 전체를 계획하고 사전 답사하는 업무를 맡기기 위해서 그분에게 저희가 도움을 요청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대통령실이. 그리고 관계자에 따르면 신 씨는 오랜 해외 체류 경험으로 영어에 능통하고 국제교류 행사 계획 주관도 했었다는 분인데, 그래서 민간인이지만 민간인 신분으로 이 행사에 참석한 게 아니다. 그럼 뭘까요? 수행원 신분인데 민간인이기 때문에 기타 수행원으로 분류를 시킨 겁니다. 그리고 기타 수행원은 누가 임의로 지정하는 것이 아니고 민간인 도움에 필요할 경우에 외교부 장관의 결재를 통해서 지정을 한다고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관계자는 이렇게 말해요. 신 씨는 대통령 부부의 오랜 인연이 있었다. 그리고 행사 계획이라는 것이 전문성도 필요하겠지만 중요한 건 대통령 부부의 의중을 잘 이해해야 하고, 그리고 대통령실이 생각한 효과를 최대한 거둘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점에서 대통령 부부와 오랜 인연을 통해 가지고 그 의중을 잘 이해하는 신씨, 그리고 방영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검사 출신인 이 비서관은 퇴직 후에 윤석열 캠프에서 합류를 했고 인수부에서 인사검증 업무를 맡아왔던 것이죠. 신 씨가 김건희 여사를 수행하거나 또는 김건희 여사 일정을 위해서 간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 여사를 단 한 차례도 수행을 한 적이 없다. 그리고 스페인 순방 행사를 계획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간 것이다.
다음 순방 때도 신 씨가 참여하는 것이냐고 질문을 해요. 기자가. 그러니까 알 수는 없다. 이 분이 필요하지 않다 싶으면 안 가는 것이고 순방의 성격, 국가의 성격이나 내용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다. 맞는 얘기지. 그러니까 대통령실은 신 씨의 채용도 검토를 했다고 밝힌 거죠. 거기다가 이분, 그러니까 신 씨 이분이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것을 저희가 검토했었다. 그런데 남편이 인사비서관으로 확정이 되고 나서 이해충돌 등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본인도 고사를 했고, 그래서 우리가 채용을 않기로 결정을 낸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문제거리가 없어요. 내가 볼 땐. 어제도 박지원, 그것도 이재오 이런 원로 정치인들이 또 뭐 이거는 문제가 있다 막 이런 난리를 피더라고. 난 전혀 그거 관계없다고 봅니다. 세상에 무슨 관계가 있겠어 그게. 아이고 참 세상 너무 시끄러워서 큰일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그 민주당 그 박지현 출마하겠다 했는데 오늘 결론적으로 출마 못하게 불허해버렸어요. 비대위원 장이 그냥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그런 정치를 하는 저 민주당 패거리들. 거기다 김남국이 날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늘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에게 피선거권 출마 자격이 없다는 그런 비대위 결정을 최종 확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남국은 그 지현 위원장이 자신의 정치적 위상을 이준석 대표, 김동연 경기도지사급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또 막 때립니다. 김남국이. 이거 김남국이 재받습니다. 해대 너무는, 너무하는 거야, 이건. 박지현 위원장이 비대위원장으로 뽑은 건 피선거권이 있다는 말이다. 그런데 피선거권이 없다는 비대위 결정은 이재명 의원의 의중이 반영된 것 같다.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 근거 없는 주장이다. 일축을 해버립니다. 김남국이가. 그러면서 세상을 너무 본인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박지현 위원장이 그리고 비대위원장으로 있으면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지만 정치적 위상이나 이런 것들을 이준석 대표나 아니면 김동연 지사 정도의 급으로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 이것은 분명히 오해를 하고 있다. 박지현이가 너무 나섰다. 그리고 비대위원장은 비상시국의 외부 인사를 영입한 것이고 당원 투표를 한 건 동의 절차는 불, 어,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피선거권이 있다는 박지현 위원장의 주장을 틀리다. 그렇게 물리친 뒤에 본인도 처음엔 피선거권이 없다면서 당무위원회에서 예의적으로 승인을 해달라고 했다가 갑자기 피선거권이 있다고 충돌, 모순된 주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쏘아붙입니다. 김남국이가. 그러니까 일단은 선거권이 없다고 해서 잘랐어요. 자르면 거기서 끝나야지. 여기다 또 대드냐? 이게 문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지금 전부 다 아수라장이야. 개판이야. 그래서 내일 국민의힘은 이준석 대표가 징계 먹으면서 아마 정리가 될 것 같고, 민주당은 산 넘어 산이에요. 아직 멀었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언제 끝날지도 몰라. 어쨌든 답답한 대한민국 지금 현재의 판도가 아마도 내일 국민의힘은 완전히 에, 이준석의 운명의 날이 될 것이고, 민주당은 팔월 이십팔일인가요? 전당대회에서 이재명이가 부활하느냐 아니면 또 다른 세력이 어, 당을 맡아서 움직이느냐, 아주 대한민국 재미있어집니다. 다만 저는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 정말 성공을 위해서 우리 국민이 단합하고 함께 뭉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